최고의 야구 세계에서는 홈런과 화려한 플레이가 자주 주목받는 가운데 때로는 사소해 보이는 작은 행동들이 더 큰 감동을 선사하며 진정한 스타의 품격을 드러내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한국 야구계의 자부심인 이정후는 메이저리그 전체가 그의 이름을 다시 한번 언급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괴물 같은 타격이 아닌 워싱턴 내셔널스를 상대로 숨막히는 승리를 거둔 직후 팀 동료들에게 보낸 예상치 못한 사과 때문이었습니다. 그 순간 팀의 승리에 기여하며 주목의 중심에 서 있던 그가 더 잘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스스로 표현한 것은 즉시 동료들과 언론의 비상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 겸손한 사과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이며 이는 이정후의 인격과 커리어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워싱턴 내셔널스의 경기는 5월의 어느 저녁에 열렸습니다. MLB에서 인상적인 활약으로 계속 주목받고 있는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신뢰를 받았습니다. 1회 첫 타석, 2, 4주자 없는 상황에서 3번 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내셔널스의 선발 투수 마이클 소로카와 맞섰습니다. 소로카는 오른손 투수로 시속 약 94마일의 포심 패스트볼과 특히 시속 약 79마일의 슬러브로 유명한 상대에게 매우 까다로운 투수입니다. 첫 번째 투구인 시속 93.7마일 패스트볼에 이정후는 파울을 기록하며 0대1의 불리한 카운트를 맞았습니다. 두 번째 투구에서 소로카는 시속 78.7마일의 슬러브를 던졌습니다. 이정후는 이 공에 비교적 빠르게 반응했지만 아마도 조금 성급했던 탓인지 그의 타구는 좌측 파울 지역으로 날아갔고 알렉스 콜이 멋진 슬라이딩 캐치로 잡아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이 상황에서 조금 서두른 듯 보였으며 이는 최적의 타격을 만들어내지 못한 결과로 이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정후에게는 아쉬운 뜬공 아웃이었습니다. 세회 두 번째 타석에서 자이언츠가 3대 0으로 앞서고 있었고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다시 한번 마이클 소로카와 맞붙었습니다. 첫 번째 투구에서 소로카는 81.4마일 슬러브를 던졌고 공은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왔지만 이정후는 지켜보며 스트라이크를 허용했습니다. 두 번째 투구인 94.1마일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자 이정후는 배트를 내지 않았고 볼카운트는 원볼 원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투구에서도 93.9마일 패스트볼이 던져졌고 이정후는 공을 받아쳤지만 3루수 방면 땅볼을 기록하며 1루에서 아웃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이번에는 첫 타석보다 조금 더 인내심을 보였지만 여전히 공을 강하게 맞춰 멀리 보내지는 못했다고 분석했습니다.
6회 세 번째 타석에서야 이정후는 비로소 자신의 타격감을 되찾았습니다. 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소로카의 초구 시속 92.7마일의 패스트볼을 공략한 이정후는 강력한 스윙으로 공을 우중간 빈 공간으로 날려보냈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는 깨끗한 안타로 이정후는 안전하게 1루를 밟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는 이 타석에서 뛰어난 조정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소로카의 패스트볼을 완벽하게 읽고 내셔널스 수비진의 빈틈을 노려 날카로운 타구를 만들어내는 최적의 타이밍을 포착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와 동료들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타자 윌머 플로레스가 병살타를 치면서 이정후와 플로레스 모두 안타깝게 아웃되었습니다. 8회 네 번째 타석에서 자이언츠가 3대1로 앞서고 있었고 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구원투수 헌터 하비와 맞서게 되었습니다. 하비는 시속 약 92에서 93마일의 패스트볼과 시속 약 85마일의 체인지업을 구사했습니다. 초구 92.6마일 패스트볼에 이정후는 지켜보기만 했고 주심은 스트라이크를 선언했습니다. 두 번째 투구 85.3마일 체인지업에 이정후는 강하게 받아쳤지만 불운하게도 타구는 중견수의 수비 위치 정면으로 날아가 직선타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그 체인지업을 매우 잘 공략했지만 타구의 방향이 불운하게도 수비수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갔다고 분석했습니다. 운이 분명히 그를 외면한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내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경기 초반의 기회를 잘 살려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2회에는 윌리 아다메스의 내야 땅볼 타점으로 선제점을 올렸고 3회에는 샘 허프의 홈런과 라모스의 또 다른 내야 땅볼 타점으로 점수를 3대 0으로 벌렸습니다. 그러나 3회 말 워싱턴 내셔널스는 자이언츠 투수의 폭투를 틈타 점수를 3대 1로 좁혔습니다. 경기는 9회 말 극도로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내셔널스가 동점을 만들 뻔했지만 결국 자이언츠는 침착함과 약간의 행운에 힘입어 3대2의 접전 끝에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현장 해설자들은 6회 이정후의 안타를 칭찬하며 이는 그의 뛰어난 상황 판단 능력과 수비의 빈틈을 노리는 능력을 보여주는 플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자이언츠의 견고한 수비와 필요한 순간 공격의 압박을 유지해 경기 내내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킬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료들과 비교할 때 마이크 야스트렘스키가 중요한 3루타를 기록했고 샘 허프가 홈런으로 자이언츠의 점수차를 벌렸지만 이정후의 날카로운 안타 역시 다른 타석에서의 불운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기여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고 진심 어린 존경심을 갖게 만든 일은 경기 종료 직후에 일어났습니다. 이정후는 자발적으로 밥 멜빈 감독에게 다가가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이유는 자신이 홈런을 쳐서 팀에 더 큰 기여를 하지 못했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경험이 풍부하고 수많은 스타들과 함께 일해 온 밥 멜빈 감독은 이정후의 믿기 어려운 겸손한 태도에 매우 놀랐으며 심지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후 진행된 상세한 인터뷰에서 밥 멜빈 감독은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승리로 경기를 마친 후에 소감을 묻자 그는 기쁨을 나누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핵심 선수들의 부상으로 힘든 시즌을 보내면서도 보여준 뛰어난 팀워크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팀이 수많은 도전을 함께 극복하며 긍정적인 결과를 얻어낸 점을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와 그 예상치 못한 사과에 대해 이야기할 때 밥 멜빈의 목소리에는 특별한 존중의 감정이 담겼습니다. 그는 이정후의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의지와 결코 자만하지 않는 태도에 깊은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그는 이정후를 매우 특별한 선수라고 강조하며 개인 성적이 이미 매우 높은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완벽을 추구하는 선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가 제 사무실로 들어와서 감독님, 오늘 홈런을 치지 못해 죄송합니다라고 말했어요. 멜빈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미소를 지으며 회상했습니다. 나는 그에게 이봐, 그걸로 사과할 필요 없어. 넌 정말 잘했고 우린 이겼잖아 라고 말해줬죠. 하지만 그게 바로 이정후입니다. 그는 항상 자신에게 매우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있고 그게 바로 그가 특별한 이유입니다. 멜빈은 이정후가 이 경기에서 홈런을 치지 못한 것에 대해 전혀 개의치 않으며 그가 팀에 기여한 다른 부분들은 결코 무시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정후가 팀 전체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강조했습니다. 멜빈에 따르면 이정후는 전문적인 기여뿐만 아니라 모든 팀원들에게 엄청난 에너지와 동기부여의 원천이 됩니다. 이정후의 겸손함과 팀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헌신적인 정신은 훌륭한 본보기입니다. 미래를 내다보며 밥 멜빈은 이정후가 여전히 발전하고 완성될 수 있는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과 팀 전체가 이정후가 앞으로 더욱 강력한 활약을 펼칠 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선수이며 그가 더 멀리 나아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멜빈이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시즌 내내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팀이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을 때 더욱 열정적으로 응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정후 본인도 개인 시즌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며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던 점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지원 스태프, 동료 선수들, 그리고 특히 항상 함께해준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앞으로의 중요한 경기에 대한 각오를 묻자 이정후는 다시 한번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에게 개인 성적은 팀의 성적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팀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저는 안정된 상태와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해 결정적인 순간 팀의 성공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정후의 사과와 진심 어린 발언은 즉시 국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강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은 개인적인 성적이 이미 매우 뛰어난 대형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이정후가 여전히 겸손함과 끊임없는 향상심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 놀라움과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이정후와 밥 멜빈 감독 사이의 깊은 유대감과 존경을 칭찬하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 전체의 단결력과 상호 지지 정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명백히 이정후의 겸손함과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정신, 그리고 부정할 수 없는 재능은 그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전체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프로 정신과 팀워크의 귀감이 되는 인물입니다. 팬들은 이정후 같은 스타가 팀에 있다는 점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미래에 더 큰 성공을 꿈꿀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긍정적인 댓글은 저희 제작진에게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